시의회 의장 임달희입니다. 네, 제주항공이 추락사고로 인해서 고인들의 명복을 빌면서요, 우리 유가족들의 마음에 위로를 전하며 새해 인사를 대신 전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공주 시민 여러분, 박수현 국회의원입니다. 2025년 새해의 해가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공주 시민 모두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조금 더 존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인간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 그 인간의 의미를 깨닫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존엄한 존재가 되어주고 또 우리 공주 시민 서로로 인해서 내가 조금 더 존엄해지는 그러한 2025년을 함께 만들기를 여러분 진심으로 축복과 평화를 비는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최원철 공주시장님과 임달희 공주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박수현 국회의원 세 분께서 상당히 무거운 마음을 안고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전해주셨는데요. 2025년도 올 한 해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다 해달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한번 좀 크게 세 분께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분들과 함께 새해 인사를 나눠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되시면 저에게 사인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되신 것 같습니다. 자, 2025년 새해 첫 일출과 함께 하늘 높이 새해 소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늘로 높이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이라고 여러분들 같이 외쳐주시죠. 자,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소망 애드벌룬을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박수로 2025년 새해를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025년 공주 시민 여러분들의 새해 소망과 그리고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의 희생자들의 추모의 글을 적은 애드벌룬이 하늘 높이 떠올랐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2025년도에 그 뜨거운 태양이 떠올랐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2025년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주변 분들과 함께 새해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6살 때 이제 그거 분양을 받아가지고.